여호수아 10장 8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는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아모리 다섯 왕들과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8절 말씀을 다시 봅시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내 손에 넘겨주었다고 분명히 승리하며 이길 것을 먼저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지난 다음에 진치고 있었던 그 길갈이라는 곳에서 군사들을 데리고 밤새도록 올라가요. 야간 행군을 한 거죠. 밤새도록 올라가서 갑자기 아모리 다섯 왕 앞에 이르게 된 겁니다. 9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그러니까 밤새도록 행군해서 도착해 보니까 바로 아모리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 진영에 딱 쓴 거예요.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새도록 행군해 온 사람들이에요. 아모리 족속 다섯 왕과 그의 군대들은 밤새도록 그 자리에 앉아서 가만히 적들이 올 일을 기다리면서 지키고 있던 자들이에요. 자, 밤새도록 행군한 사람들하고 밤에 잘 자고선 오기를 기다린 사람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밤새도록 행군한 사람들이 질 수밖에 없죠. 체력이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전혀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이거는 누구의 전쟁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행군해서 왔다고 할지라도, 그들의 체력이 바닥났다 할지라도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패하게 하시면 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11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는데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큰 우박덩이를 내려가지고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군대 앞에서 큰 우박덩이들이 내리면요, 사람들이 거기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기신 거예요. 여기도 나와 있네요. 11절 후반절에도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는 얘기는 결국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거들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모리 연합군과 싸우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고 계시는 거죠. 이 12절에서 14절의 이야기는 아모리 연합군을 섬멸한 시간이 부족하여 그래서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어서 전쟁이 계속되었다는 이야기가 거기 나오는 거예요. 12절에 봅시다. 12절 중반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가 선포하는 거예요. 태양아 멈춰라, 달아 멈춰라 라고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니까 실제로 하나님이 태양을 멈춰주시고 달을 멈춰주시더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냐면 13절에 야살의 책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전쟁 기록이 있어요. 야살의 책이라는 책에 그 전쟁이 기록되어 있는데 안타깝게도 야살의 책은 현존하지 않은 책입니다. 고대에 쓰여졌던 책이고 지금은 남아있지 않은 책이라 그 기록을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책에 기록될 정도로 엄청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완전히 섬멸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 태양을 딱 멈춰놓고 그들을 섬멸할 때까지 기다려주신 거예요.
14절에 우리 14절 말씀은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두 가지가 중요해요. 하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태양아 멈춰라, 달아 멈춰라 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태양이 딱 멈추고 달이 멈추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말한 대로 선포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일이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 뒤에 있는 말이 더 중요해요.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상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고백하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이 이기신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셨다가 아니에요. 이 전쟁을 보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8절에 약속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전쟁을 승리하며 이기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일 보겠지만 16절에서 42절까지 내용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도망하죠. 아모리 족속들이 도망가고 아모리의 다섯 왕들도 다 도망가요. 그 도망간 아모리 왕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서 완전히 섬멸하는 이야기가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42절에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한 번 더 반복해요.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그렇게 그 남방 연합군들 1차 아모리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해를 멈추게 하고 달을 멈추게 해서라도 우박을 쏟아 부어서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이 약속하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어내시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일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 신약 백성인 우리들에게는 어떤 일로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까요? 여기가 중요해요. 어떻게 이것을 적용하는가가 중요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당신의 거룩한 자녀로 만드시는 일에 있어서는 온 정성과 열심과 열정으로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당신의 자녀로 만들어가는 과정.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당신의 자녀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뭐예요? 먼저 구원시키는 일이죠. 그 구원하는 일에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이 동원되었습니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은 하나님의 열정과 열심이 가장 크게 담겨져 있는 결과물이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다음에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 땅에 여전히 남겨두어서 하나님 나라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 땅에서 살아가게 만드시는 이유는 결국 이 안에서 하나님의 정성과 열심과 열정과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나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로 만들어내는 과정을 통과하고 겪게 만드신 거예요. 제가 동화책 안에서 복음의 이야기가 등장한다고 그랬죠. 그게 왕자와 거지라고 얘기했잖아요. 왕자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것은 거지의 그 더러운 죄와 사망의 옷을 입고 십자가로 내려가신 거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마틴 루터가 얘기하는 즐거운 교환이에요. 그래서 바뀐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뀐 우리의 삶은 이제 거지였던 사람이 왕자의 옷을 입고 왕자가 되었으니 이제 왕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더러운 죄악과 더러운 성질과 시기와 질투와 자존심과 오기와 분노와 혈기와 상처와 비난과 염려와 두려움이라는 이런 아모리 연합군 같은 이런 더러운, 이런 악한, 그리고 이런 강력한 군대를 꺾으시고 이기게 만드시는 과정을 겪게 하시는 거예요. 이 일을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결국은 이루어내시고야 마시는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이 성화되어가는 과정을, 거룩하게 되어가는 이 과정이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넣어주셔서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같이 기도하며 영적 전쟁을 치르며 싸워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케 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그 더러운 것들을 죽이기 위해서 하나님이 영적인 우박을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안에서 전쟁을 치르게 만드셔서 해가 멈추고 달이 멈추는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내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완성되어야 될 것은 결국 우리의 성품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화합하고 함께하며 긍휼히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종 목적이에요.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가가 그게 우리의 최종 목적이며 그게 목적이 아니고요. 우리 삶에서 내 삶이, 내 안에 있는 내 심령이 회복되어져 가는 과정을 겪어나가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과 죄송합니다. 여리고 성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정복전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에 오셔서 정복전쟁을 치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싸움을 날마다 싸워가는 거죠. 이 모든 성화의 과정을 증명하는 것이 십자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끝장을 보시겠다는 하나님의 위대한 집념의 결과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나를 선택하셔서 나에게 약속을 주시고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끝장을 보셔서라도 결국 나를 하나님께서 원하는 수준으로 만들어내시겠다는 그 집념과 열정의 열매가 이 십자가에 있는 거예요. 이 십자가는 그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손들고 항복하고 나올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도 없도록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표예요. 내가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내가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처럼 보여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십자가까지 지신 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결국은 만들어내실 것이라는 그 놀라운 믿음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죠. 한 번 약속하시면 절대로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백성으로 만들어내고야 마시겠다는 하나님의 열정과 집념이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가나안 정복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그거예요. 가나안 정복전쟁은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 그럼 요단강 딱 건너가면 그냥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쫙 펼쳐져 있고 거기 아무런 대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가서 그냥 농사만 지으면 끝나는 땅, 이런 땅을 주신 게 아니라 거기는요 어마어마한 거인들이 사는 마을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쉽게 아모리 족속들을 다섯 왕을 하나님이 우박 주시고 그래서 뭐 해가 멈추고 달이 멈춰서 이게 하셨다 그러니까 그들이 아무것도 아닌 그런 백성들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가나안 백성들은 철기 문명을 갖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청동기 문명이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새도록 행군해서 온 사람들이고 이 아모리 족속들은 가만히 앉아서 전쟁을 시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 안에 결코 쓰러질 수 없을 것 같은 나의 자존심, 교만, 자랑, 이기심, 두려움, 염려, 불안, 시기, 질투, 원망, 이 모든 내 안에 있는 죄들을, 내 안에 있는 나쁜 성품들을 하나님께서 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닦으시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면서 나를 그렇게 온전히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을 우리는 믿고 기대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영적 전쟁이며 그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과 함께 싸워나가 승리를 얻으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